네, 안녕하세요. 까까머리입니다. 오늘 영상은 SS6 그림 속 설원 시즌 진품 그리고 큐브런 파밍 세팅 영상입니다. 자, 현재 정신지배 시공유실 육아로 팔 tier에서 파밍 중인데 은근히 결정이 쏠쏠하게 벌려서 이거 짤막하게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자, 현재 허공의 성도 포인트 팔십 개로 작업 중이고요. 나침반 세 개 쓰는 세팅입니다. 참고로 큐브 파밍 관련 정령이 없고요. 드랍 수량 증가와 불꽃 재료 수량 증가 정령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또한 진품 아이템이어도 이 베이스와 기본 옵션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베이스와 기본 옵션까지 같이 검색하셔야 제대로 된 가격을 볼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진품으로 대박을 노리거나 큐브로 꾸준한 수익도 나기 때문에 꽤나 괜찮은 파밍인 것 같습니다. 자, 영상에서는 허공의 성도 세팅과 쓰는 나침반, 뭐 주 수입원 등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럼 진품 그리고 큐브런 파밍 세팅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진품과 큐브에서 어떤 걸 노리는지 알고 파밍을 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자, 진품은 말 그대로 이 아이템 레벨 백 레벨 이상인 아이템을 말하는데 이 제로 티어 옵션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서 후반 엔드 세팅할 때 꼭 필요한 아이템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인기 빌드에서 쓰는 장비가 진품으로 드랍이 되면 기본 가격이 뭐 백오십 결 이상이고 거기에 이 기본 옵션까지 더 잘 붙으면 베이스 가격만 뭐 거의 천 결에 육박한 것도 존재합니다. 자, 그만큼 드랍이 잘 안 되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확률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천지 차이라서 진품을 노려보시는 것도 도파민 분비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큐브런의 경우는 맵을 다 돌고 마지막에 돌리는 탐욕의 큐브에서는 큰 이득이 나질 않습니다. 허공의 성도 노드를 통해서 이 맵 중간에 나오는 야욕 집행자들을 잡으면 낮은 확률로 이 신성의 일각을 드랍을 하는데 이게 은근히 값나가는 게 존재해요. 이 신성의 일각으로도 충분히 결정을 벌 수 있고요. 신격의 서판 중에 뭐 레전더리 옵션 같은 거 붙으면 뭐 꽤나 짭짤한 수익을 내는 것들도 있기도 하죠. 자, 추가로 이 승화의 쐐기 레어나 뭐 레전드 그리고 뭐 실력 화석 요런 것들로 꾸준한 수익을 보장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파밍은 진품 신성의 일각으로 대박을 노려보기도 하고요. 신격의 서판, 승화의 쐐기, 뭐 실력 휘석 등으로 꾸준한 수익까지 보장하기에 팔 티어 이상 이게 메아리로 기본 옵션 풀 강화로 드랍 수량 늘려서 파밍할 스펙이 된다면 꽤나 괜찮은 파밍이라고 봅니다. 자, 거기에 이번 시즌 컨텐츠까지 합하면 시간당 수익이 꽤나 괜찮은 편이에요. 자, 그럼 먼저 허공의 성도 포인트를 어떻게 찍는지 보셔야겠죠? 자, 먼저 화폐재능 별무리에 열여섯 개의 포인트를 쓰고 있는데, 자, 먼저 이 레어 몬스터 추가와 그리고 매직 몬스터 추가 노드를 찍어줬고요. 이 개의 메아리와 그리고 보물상자 노드 추가로 찍어줬습니다.
자, 아직 제가 총 포인트 팔십 개이기 때문에 이 열두 개의 포인트를 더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추가 스타 재능을 확보하시면 이 드랍 수량 증가 일 퍼센트 증가하는 노드들 있죠? 요것들 추가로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진품을 자주 보려면 어쨌든 장비 드랍 수량이 늘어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최대한 드랍 수량을 많이 확보하는 게 좋습니다. 자, 다음은 큐브 재능 별무리에서 서른여섯 개 포인트를 쓰는데 현재 나침반으로 이 큐브 컨텐츠가 무조건 뜨기 때문에 열두 시 방향에 있는 요 자생중 요 노드는 다 생략을 했고요. 그리고 일곱 시 방향에 이 탐욕의 큐브 갈구 관련 노드도 생략합니다. 맵 다 돌고 마지막에 탐욕의 큐브를 돌려도 수익이 너무 적기 때문에 큐브 파밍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 과정을 생략하고 아예 맵 회전을 더 빠르게 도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한 시 방향에 있는 이 야심의 원액이 복제되는 노드는 요건 개인 취향에 따라서 생략하셔도 되고요. 뭐 찍으셔도 됩니다. 저는 보스도 좀 같이 도는 편이라서 사 포인트 정도 투자를 했어요. 자, 그리고 나머지 노드들 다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비콘 재능 별무리에 십이 포인트 투자해서 맵을 돌면서 약간의 비콘 수급까지 챙겨줬고요. 이 이상 포인트를 투자하는 건 좀 아깝더라고요. 그냥 비콘을 사서 도실 거면 아예 안 찍거나 조금 덜 찍어도 상관없습니다. 비콘 노드를 찍어도 팔 티어 비콘이 부족하긴 해서 어차피 사긴 사야 해요. 대신에 비콘의 결정을 조금 덜 쓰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장비 재능 별무리에 십육 포인트를 써서 모두 다 찍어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이제 진품 관련 노드이기 때문에 꼭 다 찍어주세요. 자, 그리고 그윽한 재능 별무리는 아홉 시 방향과 한 시 방향을 찍어서 이 기본 옵션 최대 수량 늘려서 드랍 수량을 늘리고요. 혼란 카드 수량을 늘려서 장비 드랍 수량이나 큐브 관련 혼란 카드가 나올 확률을 더 늘렸습니다. 자, 이 허공의 성도는 그대로 찍어주시거나 앞서 설명드린 부분에서 개인 취향이나 아니면 뭐 비콘 노드 빼고 다른 컨텐츠를 하나 더 늘리시는 정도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정령 세팅인데 무과금 기준으로 갖고 계신 정령 중에서 드랍 관련 정령 써서 세팅을 해주시고요. 만약에 없으시면 다른 정령 써서 드랍 수량 증가로 이렇게 전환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드랍 확률을 최대한 올리는 세팅을 해도 진품 아이템은 잘 안 보여서 정령을 데미지 세팅으로 하면 더더욱 못 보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맵에 진입하면 되는데 혼란 카드의 경우는 이 장비 드랍 수량 증가나 아니면 뭐 레어 몬스터 추가, 큐브 관련 카드 같은 걸로 선택을 해주시면 좋고요. 만약에 셋 다 안 나오면 일반 드랍 수량 증가를 선택하거나 아니면 이 카드 새로 고침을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기본 옵션은 여섯 번을 추가해서 드랍 수량을 백이십오 퍼센트 증가로 만들어 주시고요.
이 나침판의 경우는 복수의 강정 나침반과 무장 나침반, 큐브 나침반 요렇게 세 개를 써주세요. 만약에 아득한 팔 티어를 도시는 분들은 여기에다가 추가로 이 강정 나침반까지 해서 레어 몬스터를 최대한 많이 만들어주시면 좋습니다. 레어 몬스터가 많을수록 결정이나 장비 드랍의 기회가 많아져서 득템할 확률이 더 높아져요. 자, 그럼 이 복수의 강정 나침반, 뭐 무장 나침반, 큐브 나침반 요 세 개를 쓰시면 한 판에 나침반이 한 사 개월 정도, 어, 들어가는 건데, 이게 메아리는 복수의 강정 나침반 때문에 안 사도 될 정도로 수급이 잘 되고요. 큐브와 이번 시즌 컨텐츠인 그림 그리기만 꾸준히 하셔도 나침반 플러스 비콘 가격 빼고도 괜찮은 수익을 낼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참고로 이 신성의 일각과 신격의 서판 중에서 이십에서 오십 개월 정도 되는 것들이 나오면 빨리 팔리는 게 중요하므로 이 고급 진열대 한 개 정도는 사주시거나 아니면 시즌 노트로 얻으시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이제 열심히 파밍하시면 됩니다. 큐브 컨텐츠로 얻는 아이템 중에서 이 승화의 쐐기는 적당히 모이면 그냥 파시면 되고요. 자, 이 실력 휘석은 천 개당 뭐 삼십 개월 정도에 팔거나 아니면 이 시공의 나그네 엔피씨를 통해서 신들의 강복으로 이제 결정이나 값비싼 유니크를 노리시면 됩니다.
여행자여, 과거의 찬란한 기억을 되찾아주시오.
저는 값비싼 유니크를 주로 노리는데 아직까지는 뭐 백 개월 이상짜리는 못 봤습니다.
짙은 나 데리고 산증인이 되.
자, 그럼 이 정도면 설명이 대략적으로 끝났는데 여기서 본인 입맛대로 바꾸시는 건 아무 상관없고요. 스펙에 따라서 더 강력한 나침반을 쓰셔도 됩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맵을 빠르게 클리어하고 다시 들어가고를 반복해서 이 회전율을 높이는 거라서 이 파밍은 가능하면 팔 티어 이상에서 나침반 세 개의 기본 드랍률 백이십오 퍼센트를 확보한 이후부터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려 볼게요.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